아침은 황제처럼, 점심은 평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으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침밥을 먹어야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따뜻한 밥과 국이 있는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공복감만 없애기 위해 가볍게 끼니를 때우고자 바나나 우유, 커피 등으로 아침 식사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침 식사와 평균 수명에 관한 연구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남자는 40%, 여자는 28% 정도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침 식사가 건강에 중요하다는 것이 이미 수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챙겨 먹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오히려 아침에 먹었다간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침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반대로 아침에 먹을수록 좋은 음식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빈속에 우유 한 잔 또는 다른 음식들과 함께 넣어 마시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특히 한국인 10명 중 8명 이상이 서양인과는 다르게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위가 안 좋은 분이라면 공복에 우유 섭취를 피해주시고 우유를 마실 때는 따뜻하게 데워 먹거나 당도가 낮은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두 번째는 커피입니다. 카페인 성분이 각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건 이제 일상이 되었는데요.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합니다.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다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면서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특히 커피의 카페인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다분비시켜 가슴 두근거림이나 두통의 증상을 유발하고 체내 신진대사나 혈압당뇨를 조절하는 기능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따라서 커피를 드시고자 한다면 기상 후 1시간에서 2시간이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좋으며 빈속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세 번째는 시리얼입니다. 아침 식사로 우유에 시리얼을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아이들에게 권하는 아침 대용 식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복에 시리얼을 먹는 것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이런 시리얼 제품 대부분에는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이 무려 30%가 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시리얼처럼 혈당을 빨리 올릴 수 있는 음식을 드시게 되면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됩니다. 이렇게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식사를 자주 하다 보면 당뇨나 각종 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요즘에는 그래놀라나 뮤즐리처럼 시리얼에 견과류나 통곡물 말린 과일들을 첨가해서 일반 시리얼들과 다르다고 주장하지만 상품 뒤에 적힌 성분표를 보면 당함량이 시리얼만큼 높은 제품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리얼을 구매하고자 한다면 성분 표시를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콤한 맛과 향을 지닌 바나나는 먹기가 간편해 아침 식사로 제격이라고 생각되지만 오히려 아침 빈속에 먹을 경우 독이 될 수 있는데요. 바나나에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용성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베타카테킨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함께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빈속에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혈액 안에 있는 칼륨과 균형이 깨지면서 심혈관계에 무리를 일으키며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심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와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면 바나나 섭취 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빵입니다. 아침 식사로 빵은 정말 누구나 선호하는 맛있고 간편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시리얼과 마찬가지로 빵도 혈당을 급격히 올리게 하는 음식입니다. 빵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아침에는 수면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해 왔기 때문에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빵이나 떡국수처럼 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을 아침으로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 당뇨병을 비롯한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빵을 만들 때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효모가 들어가기 때문에 빈속에 자주 섭취하면 뱃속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며 복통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에 빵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지만 드시고 싶다면 통곡물이 듬뿍 함유된 빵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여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아침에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고구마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빈속에 먹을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아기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익히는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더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변하는데요. 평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삶거나 구운 고구마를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일곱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바쁜 아침에 빈속을 과일로 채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과일을 드시는 것은 좋지만 귤처럼 산도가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자몽 등과 같은 과일들은 유기산이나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빈속에 섭취하면 갑자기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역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들은 빈속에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따뜻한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드시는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우리의 몸은 자는 동안 약 500ml에서 1리터 정도의 수분이 손실됩니다. 자는 동안 손실된 수분을 따뜻한 물을 섭취해서 채워주는 겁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의 양을 늘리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줘 노폐물들이 더욱 빠르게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500ml 정도의 따뜻한 물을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배변 욕구가 일어나는 위대장 반사운동이 활발해져 변비에도 좋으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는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는 계란과 감자입니다. 올해 나이로 104세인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는 아침 식사 때마다 먹는 삶은 감자와 달걀이 장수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달걀은 소화가 잘 되는 반숙으로 먹고 삶은 감자는 토스트와 함께 번갈아 섭취한다고 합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빈속에도 부담이 없는 식단으로 아침에 쓰린 속을 달래줄 뿐만 아니라 위궤양이나 위염증을 완화해줍니다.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 필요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는 식사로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무엇보다 감자와 달걀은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전날 삶아 놓으면 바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 풍부한 영양소를 섭취하기에 아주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쉽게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코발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음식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단호박의 펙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위벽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두부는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위점막이 민감한 아침 공복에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아침이 되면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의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하고 온몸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근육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단백질이 근육의 재료로 쓰이게 되는데 두부에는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서 아침에 근육을 만드는 음식으로 안성맞춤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촉진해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귀리입니다. 체중 감량을 하시는 분들이나 건강을 챙기는 분들은 귀리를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겁니다. 귀리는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일 정도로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귀리는 필수 아미노산이 많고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좋으며 다른 곡물들에 비해서 질 좋은 단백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노인이나 아이들에게도 참 좋은 식품입니다.
게다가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혈당과 혈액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인슐린 수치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입니다. 근데 귀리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 귀리는 블루베리와 함께 요거트와 드시거나 귀리에 따뜻한 물을 부어 죽처럼 만든 후 꿀을 넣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입맛 기호에 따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음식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